나한테 와, 정훈아.
어,
형, 움프 먹었다.
어, 기영아, 나 쫓아오는 애 하나 있어.
응? 너 몇 번이지?
나 지금 일 번인데,
이봐. 카페 쪽에 하나.
몰라.
너한테 쫓아간다고? 정훈아?
어, 타미건 들고 쫓아온 거 오다, 오다 말았.
지금도?
근처에 있어.
아, 씨발. 기영아, 걔 죽였지?
어디?
아닌가? 이쪽에 하나 있어.
여기 앞, 야, 여기 앞, 여기 앞에 있어. 여기 집 안에. 여기 안에.
아, 봤어.
어,
기절.
어, 이제?
방금 내가 쏜 애가 쟤인가?
기절 넷.
야, 비켜봐, 정훈아.
어, 총 먹어야지.
<laughs>
나 총 좀 먹을게. 야, 애들 오는 거 같아.
야, 누구 오는 거 같은데?
야, 누구 와, 소리 들어.
아, 야, 아씨. 나와, 나와, 나와.
야, 옆에 있다. 나이스.
붕대 있냐, 정훈아?
야, 나 좀 도와주지 않을래?
이, 이, 이 살, 살려.
네, 갈게요.